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쭈니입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그동안 그 공지도 없이 그 영상을 못 올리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그래서 오랜만에 돌아온 쭈니가 해볼 게임은 바로 Broken Bones 라는 게임입니다. 어, 이 게임을 제가 옛날에 친구들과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가자! 뿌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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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뿌드득. 어이, 무슨 소리지? 뿌드득 뿌드득이요? 야, 달려라. 우와, 뿌드득. 샷? 일자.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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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. 재밌네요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. 오, 지금 이거 흐려진 거 보니까 머리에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. 회전 회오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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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재원님의 Meteor Ignition.
Meteor Ignition!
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야, 빠세. 야, 빠세. 오, 이번 거 머리에 문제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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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